막판에 나오고.
그래요?
눈곱 대신 니간지 너만인지.
너만이야.
너만이지.
너만.
눈곱 대신 너만 묻었다 잔뜩.
아침 잔뜩 이렇게.
아침 묻었다 잔뜩.
아니 산님도 지금 그 들었나 본데 아침 다음 거?
아침 다음 거 불꽃.
어 나도 불꽃.
불꽃.
나 불꽃. 아침 불꽃처럼 일어나 이렇게.
저도 불은 확실히 들었어요.
불꽃. 나 불꽃 들었는데.
불꽃. 근데 그 불이 뒤에 나왔는데 앞 등에 나온 게 등에 나온
등불. 등불 아니야? 등불 느낌이야?
등불이었어. 난 불꽃.
불꽃 아닌가? 불꽃 제대로
아침 등불? 불꽃. 아침에 등불을.
아 이렇게 하고 들어도 들풀 아니었어요?
나 들풀 느낌이었어.
아 이렇게 들어도 들풀 아니야?
아니 키가 오랜만에 좀 헤매는 것 같은데.
아 헤맨다.
아니 저거 들풀은 아니야. 진짜 100%.
그러니까 들풀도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다 나온 거잖아요.
100% 아니야. 아니, 왜냐면 들풀 진짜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 한번 불러보세요.
들풀처럼.
아침 들풀처럼 일어나 이게 진짜.
잡았어.